Hello everyone, welcome back to STES. Science, Technology, Economy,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. 러시아의 빈자리, 즉 러시아가 유럽에 수출하던 오일과 가스가 아웃됐습니다. 이제 그 자리를 노르웨이가 상당 부분을 차지할 것 같습니다. 그 첫 번째 보도 한번 보시면은 에퀴노르가 그 바렌츠해 그 위스팅 oil field 프로젝트를 연말에 FID, Final Investment Decision 요거 결정하기 위한 절차를 지금 진행 중인데 그 절차, 그 Public Consultation이라고 나와 있는데 아마 일종의 공청회 아닌가 이렇게 예, 싶습니다. 그 과정에서 Complementary Assessment, 그 보충 평가서 뭐 이런 걸 제출한다는 겁니다. 이게 이제 지난 월요일 날 그 보도 나온 것인데, 그래서 저 위스팅 에프피에스오 프로젝트는 지금 예정대로 잘 진행 중이고, 이거는 삼성중공업이 한 십이월경에 수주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은 것입니다. 두 번째 보도는 그 에이크비피라는 회사가 노르웨이 해상에서 대략 여섯 개의 매우 중요한 해양 플랜트 프로젝트 지금 진행 중인데 에프아이디가 임박했다 이런 내용입니다. Close to FID 이런 겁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요 에이크비피가 추진하는 그 저 어떤 프로젝트에도 저게 지금 삼성중공업이 직접 관련이 있는지 여부는 아직 명확하지 않은데, 분명한 거는 저 에이크비피가 추진하는 저 프로젝트에도 에퀴노르, 에퀴노르는 국영 그 대표 기업이죠. 노르웨이의 국영 에너지 대표 기업이니까 에퀴노르 지분이 가장 많고요. 그래서 최근 그 에퀴노르하고 삼성중공업이 해양 플랜트 동맹을 맺고, 그다음 그 해양 플랜트 분야 공동 진출을 위해서 정기적으로 그 전략 회의를 하기로 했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이제 그 어, 동맹 계약의 내용이니까. 그래서 저 여섯 개의 프로젝트에도 어떤 형태로든 삼성중공업이 돈 벌 기회가 생기는 거 아닌지, 이게 매우 주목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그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은 제가 아는 바는 없는데, 저 보도를 가만히 보면은 삼성중공업이 앞으로 참여할 여지는 좀 뭐 매우 높다. 플랜트 분야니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 내일 그 실적 발표회 현장에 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 내용을 한번 질문을 해주시면은 좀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댓글로 올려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우선 우리 관심사인 일 번 보도부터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. 그 위스팅 에프피에스오 관련된 거 이제 요거 정리해 보면은 이 핵심 내용은 이번에 저, 어, 그 평가서에서 추가될 핵심 내용 이런 뜻입니다.
저 해양 플랜트가 기술적으로 또 환경적으로 적절하다는 것을 그 의회에게 설명하는, 의회를 설득하기 위해서는 이제 대중한테 대중을 설득해야 되니까, 그러니까 뭐 이런 그 자료입니다. 설명하는 자료입니다. 그래서 이거 이제 저 절차를, 공청회 절차를 마친 후에 이 자료를 정부가 의회에 제출해서 승인을 받는 그런 일종의 그 통상적인 노르웨이 국내 법적 절차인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. 이게 그 북극해에 인접한 바렌츠해에서 대략 한 삼십 년간 운영을 한다는 거기 때문에 문제는 이게 저곳이 지구에서 가장 추운 곳 중에 하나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기 이제 그 앞으로 그 퍼올릴 용량, 용량이 오일 환산으로 대략, 대략 한 오억 배럴 가량 된다는 겁니다. 오억 배럴. 그래서 돈으로는 그러니까 육백억에서 칠백오십억 노르웨이 크로네가 저기에 이제 투자가 된다는 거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엄청난 프로젝트입니다. 그러니까 저 배경사진 그 위치, 그, 어? 위스팅 지역이 표시되어 있고요. 그 바로 그 저게 바렌츠해고 그 다음에 바로 그 북극해 아닙니까? 그리고 그 형태가 동그란 형태의 에프피에스오입니다. Floating Production and Storage Unit, 에프피에스오. 이게 circular, 동그란 형태라는 겁니다. 음, 그래서 저기 뭐 그 어떤 기초적인 다른 technical한 것도 있는데, 어, 그냥 재미삼아, 재미삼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저기 보면은 그 onshore에서, 즉 육상에서 전기를 끌어와서 사용하는데 대략 한 팔십 메가와트 이제 전기를 사용한다 그러고요. 그, 그거 전력을 보내기 위한 케이블의 길이가 대략 한 삼백사십 킬로미터 된다는 겁니다. 삼백사십 킬로미터. 예, 이 정도. 예, 그 전력 케이블을 깔아서 이제 팔십 메가와트 전력을 공급한다는 것이고, 그 심도, 수심이 대략 한 삼백구십에서 사백십팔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. 뭐 이 정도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저 평가서, 그 보충, 보충 평가서에서 특히 네 가지 중요한 requirement 요건이 있는데, 그러니까, 어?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일, 그러니까 연, 연중 year round operation, 연중 무휴로 가동할 수 있, 있어야 되는데, 그게 이제 안전하게 가동해야겠죠. 그래서 safe year round operation, 이것이 첫 번째 요건. 두 번째 요건, environmental risk, 그러니까 환경적인 어떤 위험이 그러니까 없거나 통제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, 또 특히 환경, 이것도 환경 위험이라고 보이는데, number three, oil spill contingency, 비상시 그 오일 유출이 되면은 어떻게 할지 그 대책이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아주 재미있습니다. 그 the use of the best available technique for field development and operation, 즉 프로젝트를 개발하고 운영하는 과정에서 최고의 기술, 최적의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지가 그 요건 중에 하나로 이제 검토된다는 겁니다. 이 말을 이제 뒤집어서 얘기하면은 만약에 삼성중공업이 저 프로젝트 수주를 받는다면은 그러면은 세계 최고 최적의 기술임을 노르웨이 정부가 보증하는 셈이 되는 겁니다. 삼성중공업 기술을. <laughs> 자, 이렇게 홍보하는 거죠. 예. 여기서 이제 세계 최고의 기술, 최적의 기술이라고 할 때 특징이 아마 한 두 가지, 두 가지 정도 여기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가장 추운 곳에서 작동을 하니까 또 바로 그 빙하가 늘어났다 줄었다 하는 그 경계선 아니겠습니까? 예? 북극해 빙하가 있으니까. 그래서 빙하에 대한 어떤 그 어, 기술적인 요구사항이 나온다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그 environmental risk 최소화해야 되니까 그와 관련해서 바닷새 생태 교란하지 말라, 이런 requirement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재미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ice 빙하에 대한 ice condition을 보면은 이게 한 만 년에 한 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빙하기 이 상황에서도 작동할 수 있는 요건 뭐 이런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그러니까 ice monitoring 시스템을 갖춰야 한다. 빙하를 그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을 갖추어서 만약에 빙하가 음, 한 이 설비 설비 오십 킬로미터 이내로 그 접근을 해오면은 어, 거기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어떤 그 응급조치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야 한다. 뭐 이런 걸 요건으로 요구하고 있고요. 그 지역에 이제 그 어, seabird 바닷새가 이제 상당히 이제 서식을 하고 있는데 그 지역에 서식하는 이 바닷새의 생존에 꼭 필요한 어떤 그런 달이 있나 봅니다. 아마 뭐 어떤 그 번식을 한다든가 그런 그 어떤 기준이 있겠죠. 그 시기에는 그러니까 활동을 최소화해라. 저 설비의 활동을 최소화하는 그런 스케줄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. 이것이 바로 Best Available Technique, 비에이티라고 해서 여기에 에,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. 그 지역적인 특성 때문에 예, 재미있습니다. 그래서 저 이제 그 Wisting 에프피에스오 저 그 주주 구성이 네 개 회사로 되어 있는데 에퀴노르가 삼십오 퍼센트, 뒤에서 볼 에이크 비피가 삼십오 퍼센트, 그 다음에 다른 회사가 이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이렇게 네 개 회사가 있습니다. 또 두 번째 보도 보면은 여기는 그 에이크 비피라는 이 회사가 이제 그 노르웨이에서 노르웨이 노르웨이 지역에서 그 노르웨이 앞에 그 해안가는 그, 그 바닷속에 엄청난 오일과 가스가 그냥 이렇게 묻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예, 예. 그래서 그 중에서 여섯 개의 프로젝트를 지금 추진을 해 왔는데 거기에 대한 Final Investment Decision이 임박했다 이런 뜻입니다. Close to FID. 예. 그래서 에프아이디가 되면은 대개 그 이 발주가 이루어지죠. 조선사에다가. 예, 이제 기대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요 그 에이커 비피가 추진하는 여섯 개의 프로젝트에는 바로 앞에서 봤던 그 바렌츠 위스팅의 바렌츠 해의 위스팅 에프피에스오 프로젝트도 여섯 개 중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결국 저 지금 보시는 저 보도 내용은 지금 현재 노르웨이 쪽에서 여러 개의 해양 플랜트가 진행 중이다 이겁니다. 그래서 그 중에서 노르웨이 해의 스카브 지역에 있는 이둔 퉁게, 이둔 퉁게, 이 발음하기가 다 지금 태어나고 나서 처음 듣는 이름들이니까 발음하기가 좀 그러네요. 이둔 퉁게 그 지역에서는 이미 생산이 개시됐다는 그런 내용도 설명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현재 여섯 개 중에서 새로 추가되는 새로운 프로젝트가 뭐냐? 그러니까 스카브 오일 필드에 있는 것 중에 satellite 프로젝트가 이제 새로 시작한다는 겁니다. 연말경에 개발 계획서 제출한다는 그런 내용이고요. 음. 그래서 저 지역에 최근 시추를 했더니 한 천백만 배럴에서 삼천육백만 배럴을 그 배럴이 확인이 됐다는 겁니다. 그 이제 그 에프피에스오로 그 생산한다는 그런 개발 계획서가 연말경에 제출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스카브 오일 가스전이 뭐냐? 그래서 그, 어? 위키피디아에 물어봤더니 노르웨이 남서 해안에서 대략 한 삼십오 킬로미터 해상에 그 아주 넓은 지역에 노른 오일 필드라고 있는데 그 중에 일부가 스카브 오일 가스전이라는 겁니다. 이게 천구백구십팔 년에 발견이 돼서 이천십이 년 십이월 말부터 에프피에스오를 통해서 오일과 가스를 생산하고 있는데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매장량이 오일은 한 일억 배럴, 음, 그 다음에 가스는 어, 사백 billion cubic meter 정도 된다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사천억 cubic meter가 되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저런 그 스카브 오일 가스전 지역에 이제 여러 개를 쪼개서 그 개발을 한다. 이게 이제 한 여섯 개 가량, 여섯 개 가량 된다. 이런 뜻입니다. 그래갖고 어, 가령 뭐 이름들이 쭉 나오는데요. 그 프로젝트 이름이 그 에드버드 그레이그 필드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중반에 그, 어? 프로젝트 개시한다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이바 아센 필드라는 곳, 그래서 거기에 있는 아이오알 well이라는 곳, 그 well이 하나의 그 시추 구멍이니까 그게 그 지금 drilling 하고 있다, 시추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. 하고 있는데 아마 금년 말경이면은 거기서 그 오일이 확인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저거 지금 프로젝트 새로 추진하고 있다, 이런 의미로 이제 들리고요. 그 다음에 또 한츠 프로젝트라고도 있는데 이거는 좀 전에 봤던 이바 아센 그 필드와 동시에 같이 추진하는데 요거는 이천이십사 년 초에 생산이 개시된다, 뭐 이렇게 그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앞으로 이게 다가 아니겠죠. 어, 늘 그런 거 아닙니까? 어, 저, 저 여섯 개 프로젝트가 이제 성공적으로 가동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또 다음 다른 프로젝트 계속 넘어가지 않겠습니까? 그럴 텐데 노르웨이는 원래부터 이유 회원국이고 and 나토 회원국이었습니다. 예? 그렇죠? 그다음 저기 스웨덴하고 핀란드는 이유 회원국이지만 나토에는 그 가입을 안 했었다가 이번 그 유크레인 전쟁 나는 거 보고 스웨덴과 핀란드도 이제 나토에도 가입을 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사실상 그 가입 절차가 지금 진행 중이고, 어? 진행 중이고. 어, 그런데 지금 상황이 급박하니까 뭐 스웨덴과 그 핀란드 같으면은 거의 뭐 최우량급 그, 어, 국가이니까 사실상 지금 회원국 대접을 받고 있는 것이죠. 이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노르웨이는 지금 보면은 러시아를 한번 보면 참 저 <laughs> 푸틴이 얼마나 좀 어, 멍청한 짓을 했다는 것인지, 예? 예? 러시아라는 러시아 국민들에게 어떤 짓을 지금 음? 푸틴 하고 있는지 참 정말 제가 볼 때 한심하기 짝이 없는데 말이죠. 세계 최고의 고객, 가장 우수한 고객, 예? 그게 바로 이유 아니겠습니까? 그 이유에게 아니 편안하게, 예? 그 자기 땅 밑에 있는 가스 보내주고, 어, 보내면은 달러, 유로 따박따박 받아왔잖아요. 그 얼마나 좋습니까? 그런데 푸틴이 그 저렇게 멍청한 짓을 해서 러시아가 달러 아니 그 오일, 가스 싹 그 팔 수 없게 되는 거 아닙니까? 쫓겨나 버렸잖아요. 그, 그 말은 러시아가 받던 달러와 유로가 돈이 사라졌다는 것이고 러시아 내에 있는 그 오일 산업, 가스 산업이 싹 망가지게 됐다는 이런 뜻입니다. 에? 러시아 없으면은 좀 잘 살아가잖아요, 유럽. 어, 와, 지금 가격은 좀 올랐지만은 다 일시적인 거죠. 예? 그래서 노르웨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? 미국이 보내고 있고요. 카타르가 보내고 있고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결국 이제 푸틴이 오판해서 어, 멍청해서 집 앞 그릇 지가 스스로 깨버리고 나가버린 거 아닙니까? 뭐 안 잡는 거죠. 나가려면 나가라 그러고. <laughs> 이제 그 자리를 노르웨이가 자연스럽게 접수하는 이런 상황 아닌가 싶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발틱 가스 파이프라는 거, 어? 러시아의 노드 스트림이 폭파되는 그 다음 날 발틱 가스 파이프 준공식을 열었다고 제가 영상을 한 두 번 정도 어, 말씀드렸었죠, 영상으로. 근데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새로 오일, 가스 이제 추가로 더 생산하잖아요. 그러면은 그걸 다시 일단 유럽으로 보내겠죠. 제일 가까우니까. 예, 그리고 유럽이 최고의 고객 아닙니까? 그래서 유럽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추가로 제이, 제삼의 발틱 가스 파이프 건설할 수도 있고요. 그러면은 이 삼성중공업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? 에너지를 생산 설비가 에프피에스오, 에프엘엔지 아니겠습니까? 에프피에스오는 그러니까 부유식 원유 생산 설비이고 에프엘엔지는 그러니까 어?
부유식 가스를 생산해서 엘엔지로 또 바꿔주는 그런 그, 어, 설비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생산하는 에프피에스오나 에프엘엔지는 물론이고 생산된 거 뭐 원칙적으로 파이프로 보내라 이거죠. 예. 그러나 그 남는, 남는 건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겁니다. 배로 멀리 보내기 위해서는 배로 이제 운반할 수밖에 없고, 따라서 가스 운반선과 오일 탱크선 이런 선박이 다 필요하다는 겁니다. 이거 최고로 잘해줄 수 있는 게 삼성중공업이다, 뭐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이 운반하는 선박 중에서는 가령 아시아로 보내기 위해서는 그 노르웨이 지역적 특성상 북극 항로를 이용하는 게 더 경제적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북극 항로는 두 가지가 있죠. 그러니까 러시아에 붙어서 가는 쪽이 있고 또 반대쪽으로 붙어서 갈 수도 있는데, 아이 그거야 뭐, 어? 결국 그 북극 항로를 이용할 정도가 되면은 뭐 러시아 쪽으로 붙어서 뭐 갈 수도 있는 거죠. 그거야. 예? 뭐 반대할 이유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아시아로 보낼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아시아로 보낼 때는 저쪽 호주나 미국 쪽하고 이제 노르웨이가 경쟁 관계에 있겠죠. 카타르도 경쟁 관계에 있고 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음? 그렇게 이제 그 북극 항로를 이용한다면은 쉐빙 원유 운반선, 쉐빙 가스 운반선 이런 것도 아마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 예, 이런 거는 삼성중공업, 대우조선 이런 데가 아주 잘하잖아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삼성중공업이 에퀴노르하고 아주 친하게 잘 지내서 둘이 완전히 찰떡궁합이 돼갖고 했던 달러 많이 벌어오기를 응원을 하겠습니다. Thanks for watching. See you next.